아파트 분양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요즘 소비자들의 고민은 뭘까요?
요즘 일반 분양하는 아파트가 너무 비싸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신혼집을 알아보고 있는데 어떤 지역주택조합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역주택 조합 아파트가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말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어떤 조합에 가입을 해야 되나 고민에 있어요.
지역주택 조합 아파트에 관심이 있습니다. 가입 절차와 사업 방식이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신수입니다. 이 많은 아파트 가운데 어떤 곳을 골라서 내 집 마련을 해야 할까요? 그래서 발품 팔아 모델하우스나 홍보관을 둘러보다 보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에 대해서 자주 듣게 되는데요. 이에 대한 모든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답은 언제나 현장에 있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의 모든 것, 현장 전문가를 찾았습니다.
오늘 정보 알려주실 분도 함께 하셨는데요. 어, 지역주택조합이라는 게 정확하게 무슨 뜻인가요?
무주택자나 주택 한 채를 소유한 서민들이 조합을 결성하여 공동주택사업을 시행하는 제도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일반 아파트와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요?
일반 분양아파트는 청약통장에 가입해야 되지만 지역주택 아파트는 청약통장에 가입할 필요가 없고, 또한 조합원들이 주체가 돼서 사업을 시행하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따라서 정부에서 적극 권장하는 사업 방식입니다.
게다가 청약 경쟁 순위에 관계없이 원하는 동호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 하지만 꼼꼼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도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파트 개발 사업을 총괄하셨는데요. 어, 조합 아파트를 선택할 때 어떤 점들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아, 그 매스컴을 통해서 요즘 지역주택조합 이제 사업이 어, 이제 부정적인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근데 항간에 에, 문제가 되고 있는 사업지들은 아, 이천십칠 년 유월 삼일 작년이 되겠죠. 아, 그때 강화된 주택법에 적용받지 않고 그 이전부터 추진했던 아, 사업지들입니다. 자, 육사금 대책 이후 조합원 모집을 하려면 사업지의 사업계획서, 그다음에 토지 확보 현황, 그다음에 자금 관리 주체, 신탁사가 되겠죠. 그다음에 업무 대행사, 아, 이 자료를 구청에 신고를 한 뒤 언론 매체에 모집 공고문을 게재하고 나서야 아, 조합원 모집 필증을 아, 교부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서야 조합원 모집을 정식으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그러기에 현행법에, 강화된 현행법에 적용을 받는, 받고 있는 사업지인지, 토지 확보 현황이 뭐 확실하게 확보가 돼 있는지, 그다음에 자격 요건을 갖춘 업무대행사인지 그거를 잘 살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럼 홍보관에 갔을 때 그 가장 먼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어떤 점인가요?
아, 지금 홍보관에서 상담을 받으실 때, 아, 이 사업지가 그 사업지가 아, 지금 강화된 주택법에 적용을 받는 사업지인지, 그다음에 아, 조합 설립 요건인 팔십 퍼센트 이상 토지 확보가 돼 있는지, 모집 필증을 득하였는지 그것 먼저 우선 살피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강화된 주택법의 요건을 제대로 갖춘 아파트라면 일단 안심. 분양받고 싶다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의 조합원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 역시 세심하게 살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그 조합원이 되기 위한 요건이 따로 있나요?
네. 어, 지역주택조합이라는 제도가 이제 무주택 서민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전광역시나 충청남도 그리고 세종특별자치시에 육 개월 이상 거주하셨어야 하고요. 어, 소유하신 주택이 아예 없으시거나 주택을 가지고 계셔도 팔십오 제곱미터의 주거 전용 면적을 이렇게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럼 그 조합원이 된 후에는 어떤 점들을 주시해야 하나요?
어, 먼저 조합이나 업무 대행사가 이제 사업을 추진을 열심히 하는지, 그리고 이제 그 일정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대로 예정대로 흘러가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어, 이제 소식지를 통해서 이제 조합원들한테 얼마나 활, 활발하게 이제 안내를 하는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네, 오늘 좋은 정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렴한 분양가에 청약통장 없어도 분양 가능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똑똑하게 따져보고 고른다면 내 집 마련의 꿈에 보다 빠르게 다가갈 수 있는데요. 이제는 아파트도 발빠른 정보를 통해 지혜롭게 골라보자고요.
오늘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장점과 단점을 꼼꼼하게 살핀 다음 선택한다면 합리적인 조건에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궁금한 정보는 미녀가 간다 스타트 미디어 포커스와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신수였습니다.